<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달리는 남자입니다. 오랜만에 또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십일월 십일일, 어, 십일월 십일일 금요일이고요. 배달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랜만에 켰더니 쿠팡도 미션이 없습니다. 어, 쿠팡이 됐든 배민이 됐든 뭐 카카오티가 됐든 시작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동네가 조용합니다. 콜도 조용하고 콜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콜이야 떠라, 콜 떠라. 좀 큰일 났네. 이 오랜만에 나왔는데 지금 콜도 없으니.
한 시간에 뭐 두 건 하기도 다 힘들다.
한 시간에 두 건이요?
그거 하기도 힘들다.
요새 미션도 없어졌어요.
안 해도?
안 해도. 지금 보니까 이 오백 건 뭐 사백 건 이거밖에 안 나왔던데? 없어요 오늘. 오랜만에 나왔는데 비 온다고 어저께부터 뭐 비 온다고 떠들더만 안 나.
그것뿐이 없어요? 이따 오후에 주겠지.
<laughs> 오, 예.
원래 비 오면 일단은 주니 뿌리니까 뭐.
<laughs> 대박이네.
콜이 없어 지금. 다 노랑이다.
형님이 콜이 없다고 그러시 막 계속, 계속 그러시더만. 네? 콜이 없다고 그러더만. 배민? 네. 아니 배민이랑 쿠팡이랑.
쿠팡 콜 주는데 그냥 자기가 거절하면 돼.
아이고 씨.
쉬시지 오늘 왜?
에?
왜 나서 하루?
<laughs> 아유 나온 거죠 뭐. 달리는남자 오늘 먼저 올, 어, 카카오T 피커 도보배송 시작하겠습니다. 올리브영 서울숲역점 출발하겠습니다. 뭐 다섯 개, 한 시간 안에 다섯 개면 최저시급은 받겠네요. 일단 첫 번째 픽업하고 있는 달리는 남자입니다. 달리는남자 올리브영에 도착했습니다. 바로 들어가서 픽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동구에 있는 올리브영은 다 돌아다니는 것 같습니다. 어디냐? 핸드폰 놓고 왔네. 어, 도착했고요. 띠디디디디. 마스크를 써야겠죠? 사사팔. 카운터로 이동하겠습니다. 카운터. 안녕하세요. 사사팔이요.
요거요.
고맙습니다. 네. 오늘 드린 올리브영 픽업했습니다. 또, 오늘은 올리브영 로켓바다 빠른 배송 오늘 드림이라고 써있네요. 자, 출발하겠습니다. 고! 밀어서 픽업 완료. 어, 위치를 한번 보고 이동하겠습니다. 오케이. 어딘지 대략 어, 위치 확인했고요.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어, 전달지 앞에 도착했고요. 보자. 비대면 전달입니다. 비대면 전달, 연락 X 계단 있는 것 같은데 밀어서 배달하는 배, 배송 인증하겠습니다. 확인. 배송 완료했고요. 이천 원 적립했습니다. 현재 시간 열한 시 이십구 분입니다. 배달 완료했습니다. 한촌 설렁탕 뚝도 성수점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출발. 쿠팡이츠고요. 이동하겠습니다. 한촌 설렁탕 앞에 배달하러 왔고요. 안녕하세요. 떡국 삼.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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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십 분이나 기다렸는데 지금 확인을 해. 수고했고요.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아유, 답답하네. 달리는남자 쿠팡 첫 번째 콜 이동하겠습니다. 배달하러 고! 쿠팡이 미션까지 없애버리니 할 맛이 안 나는데요. 일단 콜이 들어오는 대로 음, 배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픽업해서 전달 가고 있는 달리는 남자입니다. 어, 고객 요청사항은 직접 받고 부재시 어, 문 앞에 전달이라고 써있네요. 거의 전달지 앞에 도착했고요. 바로 들어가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
이야이야이야. 그래도 고층보다는 조금 낮은 데가 배달하기 좀 수월합니다. 도착했고요. 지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안녕히 계세요. 전달 완료 시켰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밀어서 배달 완료. 삼천구십 원. 추가 수수료 해가지고 삼천구십 원 팔았고요. 어, 달리는남자 지금 형, 성수역 근처인데, 어, 그, 건대로 넘어가서 배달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대 쪽으로 넘어온 시각 열두 시 사 분입니다. 열두 시 사 분. 네, 뭐, 성수동에 있으나 건대에 있으나 콜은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 달리는남자 지금 화양사거리 지나서 어린이 대공원 역 쪽으로, 어린이 대공원 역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배민이든 뭐 쿠팡이든 콜이 들면 하겠는데 지금 콜이 아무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콜을 기다리고 있는 달리는 남자입니다. 달리는남자, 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일 배달은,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이어서 찾아뵙겠습니다.